반복수학 몇 쪽에?
58쪽.
58쪽에 반복수학 58쪽에 6번. 자, 요거 곡선에 접하고 끈알기 직선에 평행하다.
예.
평행이니까 뭐를 알려준 거야?
기울기요.
기울기를 알려준 거야. 기울기. 여기서 기울기가 얼만데?
2.
기울기 얼마예요? 2예요? 2.
네네.
기울기 2야. 그럼 기울기 알려줬으니까 어? 그래서 기울기는 얼마다? 2다. 됐고. 그러면 기울기 알려준 문제는 어떻게 푼다 그랬어? 푸는 방법이 원래 함수에서 어떻게 하면 된다고?
미분.
미분해야지. 맞아? 미분하면 어떻게 돼? y prime은
2x 플러스 4.
4. 미분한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네모 치라고 그랬지.
네모.
네모 치면 그 네모 치고 기울기라고 쓰라고 그랬지.
네.
기울기가 얼마라고 가르쳐 준 거야?
2요.
2라고 가르쳐 준 거야. 그럼 그때 x 값은 그럼 얼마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럼 x가 마이너스 1일 때 점 좌표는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4.
여기도 원래 거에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원래 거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2요.
2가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은 기울기를 알고 점을 아니까 직선의 방정식 몇 번째 거야?
아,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지. 기울기 점할 때. 그럼 y 빼기 y 좌표 이거 2 마이너스 1,2. 그다음 x 빼기 x 좌표 플러스 1 되겠지. 그다음 기울기를 어떻게 한다? 앞에다가 곱한다. 됐니?
아,
그럼 끝난 거지. 그럼 따라서 y는 2x 뭐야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
플러스 2, 4.
끝.
아, 예.